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는요, 픽셀웍스라는 한 작은 기술 회사를 둘러싼 그야말로 한 편의 영화 같은 기업 드라마입니다. 할리우드의 미래를 바꿀 수도 있는 기술, 그리고 회사의 생존 자체가 걸린 아주 긴박한 상황이죠.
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픽셀웍스의 미래, 그리고 그들이 꾸는 할리우드 진출이라는 이 거대한 꿈 전체가요. 단 하나의 결정, 연말 마지막 날에 있을 주주 투표 결과에 완전히 달려 있다는 거죠. 모든 게 이 투표 하나로 결정되는 겁니다.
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파고들어 볼까요? 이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꼬여있는 이야기거든요. 그 시작은 좀처럼 열리지 않는 한 회의에서부터 비롯됩니다.
회사의 운명이 걸린 이 중요한 거래를 승인해야 할 주주총회가요. 믿기 어렵지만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무려 세 번이나 연기됐습니다. 이제 남은 기회는 단 한 번, 12월 31일. 그야말로 마지막 날이죠. 시간이 갈수록 긴장감은 정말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.
아니, 근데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필사적인 걸까요? 그 답은 회사의 재무 상태에 있습니다. 장부를 들여다보면요, 이 거래가 단순한 사업 확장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유일한 밧줄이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죠.
간단히 말해서 픽셀웍스는 지금 돈이 바닥나고 있습니다. 지난 1년 동안 벌어들인 돈보다 2,426만 달러. 와, 이게 우리 돈으로 하면 거의 320억 원을 더 썼다는 뜻이에요. 회사가 심각한 위기라는 아주 명백한 신호죠.
근데 상황은 이게 다가 아닙니다. 설상가상으로 단순히 돈을 잃고 있는 게 아니라 회사로 들어오는 돈의 흐름, 그러니까 매출 자체가 작년보다 거의 40% 가까이 줄었어요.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인데 이제는 부을 물조차 마르고 있는 그런 셈이죠.
그래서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. 지금 제안된 이 상하이 자회사 매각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필수적인 생명줄이다. 살아남기 위한 유일한 길이라는 거죠.
그리고 여기 이 모든 위기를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카드가 있습니다. 이 거래가 성사되면 최대 6천만 달러, 우리 돈으로 약 800억 원에 달하는 현금이 한 번에 들어오는 거예요. 이 돈만 있으면 당장 급한 불도 끄고 회사가 꿈꾸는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갈 연료를 얻게 되는 겁니다.
그런데 말이죠. 이 돈이 단순히 회사를 살리는 데만 쓰이는 게 아닙니다. 훨씬 더 크고 아주 흥미로운 변화를 위한 자금이기도 하죠. 회사의 전략적인 목표는 바로 이겁니다. 이제 칩 만들어서 힘들게 파는 거 말고 우리가 가진 엄청난 기술, 이 지적 재산, 즉 IP를 빌려주고 돈을 버는 사업으로 완전히 체질을 바꾸겠다는 거죠.
그 IP 포트폴리오의 핵심에 바로 이 TrueCut Motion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.